안녕하세요. 개미들의 형, 개미형입니다. 네, 오늘 아침에 이렇게 기사를 보다가, 네, 이 좀 흥미로운 기사, 이, 어, 카르다노 에이다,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예, 에이다의 창시자죠. 찰스호스킨슨이 예, 어떤 그 영상을 통해서 예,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기사로 이렇게 냈습니다. 네, 이렇게 쭉 보면 어, 이 이제 핵심적인 내용은 어, 향후 십 년 어, 이 암호화폐 시장의 이 통화 정책이 어, 지난 우리의 어, 중앙은행 또는 뭐 금융 시스템을 이야기해요. 어, 그 금융 시스템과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보다 이 십 년이 이 백 년을 앞지를 수 있다. 네, 더 앞지를 수 있다. 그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. 네, 불가능할 건 없다. 뭐 이때는 아날로그 시대 때고요. 지금은 뭐 스마트폰, 예, 굉장히 빨리, 빨리 정보가 전달이 되죠. 가능하다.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뭐 당장은 이렇게 안 되더라도 예, 나중에는 무조건 이렇게 될 거라고 봐요. 예. 십 년이면 지금으로부터도 어떻게 보면 되게 긴 시간입니다. 예, 가능하다고 봐요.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 암호화폐 시장의 대부분이 이 비트코인의 역사, 예, 역사에 따른 움직임에 의해 좌우됐다. 예, 근데 이 호스킨스는 올해 어, 이 프로젝트들, 많은 프로젝트들이 비트코인에서 뭐 분리될 거다, 뭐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. 네, 저도 이거를 생각을 했었어요. 또 이 밑에를 어, 이렇게 읽어보면 비트코인은 전부가 아니다. 더 중요한 프로젝트, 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코인들이 많다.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어요. 어, 그리고, 어, 좀 뭐 이것도, 예, 맞는 말입니다. 예, 맞는 말이에요. 비트코인은 뭐 가치 저, 저장 수단, 예, 뭐 그렇게, 어, 또 상징적인 의미로, 예, 계속 뭐 자리를 잡고 있을 것이고, 하지만 이 암호화폐의 실사용에서의 그 기능은 비트코인은 별로 하지 않을 거라고 봐요, 저는. 다른 코인들이 또 많이 할 거다. 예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 의미의 탈비트, 가격에 대한 탈비트가 포함이 돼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네, 근데 좀 그렇게도 보여요. 좀, 좀. 근데 이제 이, 이번에 이 하락을 할 때 이 댓글들을 좀 봤는데요. 어, 이제 본인들이 갖고 있는 코인이 기술력이 엄청 좋은데 이 비트코인의 하락 때문에 어, 이 하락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예, 이제 코린이 분들이에요. 그분들은. 예, 예, 많이 올랐어요. 많이 오르고 조정을 할 때 돼서 한꺼번에 조정한 겁니다.
어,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의해서가 또 그것도 포함이 되지만 많이 올라서 조정을 한 겁니다. 결국에는 사람이 많이 몰리기도 했고요. 근데 앞으로는 다시 올라갈 거다. 올라가면서 이 비트코인의 가격에 영향을 받지 않고, 예, 갈 수 있다. 예, 좀 그런 바람입니다. 저도 바람이고 언젠가는 또 그렇게 될 거라고 봐요. 당장은 아니더라도요. 어, 그랬을 때, 어, 장점은 내가 가진 코인이 기술이 좋으면 계속 뭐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이제 단점은 이제 투기적으로 이 시장에 접근하시는 분들이 조심하셔야 해요. 우리가 말하는 자발트 코인들은 어, 지금 비트코인의 상승함에 따라 이 불장이라고 표현하죠. 불장이 와서 따라갔지만 이제 이 기술력이 좋지 않는 코인들은 다 죽을 거라고 봅니다. 이 탈비트가 되는 순간 이 가격에 이 비트코인의 어, 가격의 영향에서 벗어나는 순간 그 자발트 코인들은 다 죽게 돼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앞으로 이제 뭐 신규 투자를 하시거나 앞으로도 뭐 물타기 뭐 이런 거를 오래 장기적으로 끌고 갈 코인들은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셔야 합니다. 기술력이 좋고 어느 정도 지금 시가총액이 예, 상위에 있는 그런 코인들을 예, 고르셔야 될 거다. 네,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. 또 예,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